시작했다. 오!
오, 바로 우와.
오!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여기 어딘지 혹시 기억하세요? 여기가 어딜까요? 쭈루쭈루쭈루쭈루.
와,
여러분 여기 어디예요?
카페요, 카페.
시간을 달려서 때 저희가 음원 공개 전에 이렇게 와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노래도 좀 들려드리고 이랬던 그 바로 그 카페입니다.
카운트다운. 맞아요.
그렇다면 오늘은 우리가 여기를 왜 왔을까요?
역시나 저번처럼 같이 카운트다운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일단 저희가 정말 여기 아지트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사실.
그쵸.
우리 거야.
응, 우리 거예요. <laughs> 할 것 같아 이거. <laughs> 근데 여기도 새로운 게 생겼잖아요. 저희가 여러분 그 알아요? 유튜브 채널에
아, 저희가 이제 곧 어, 자켓 메이킹 영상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어, 꽃 반지를 이렇게 만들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 배너 배너 사진.
배너에 배너?
어, 어.
오.
배너 사진.
네, 그, 그래서 그런 꽃반지를 여기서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아, 가볼까요?
만들어 가볼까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laughs> 유튜브 채널 배너 사진이 이렇게 꽃반지로 지금 되어 있는 사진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저희가 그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메이킹에 나와요.
헤더, 헤더,
헤더, 헤더, 헤더,
헤더, 헤더.
팔찌래요, 팔찌.
반지 아니고 팔찌.
아, 팔찌래요?
팔찌를 만들겠어.
아, 진짜요?
와, 너무 예쁘다. 여기 너무
지금 이렇게 보면 여러분 이렇게 있는데 팔찌를 저희가 만들고 제대로 시작을 할게요.
좋아요.
이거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네, 제가 꽃을 준비해드렸어요. 하나씩. 이거는 생화고요.
네.
제가 지금 팔에 한 거. 이거 오늘 만들어 볼게요.
와, 예뻐요.
제가 자켓 사진을 살짝 봤는데 화관도 하시고 부케도 들고 계시고.
네, 맞아요.
그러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거를 원데이 클래스를 준비했습니다.
벌레 없나요?
네, 벌레는 없고요. 제가 체크했습니다.
꽃 같은 여자친구. 어, 물이 나왔어.
제가 앞에 하얀색 테이프 보이세요?
네.
네. 그거에 이거를 이렇게 감싸주는 거거든요.
감싸줄게.
엄지 씨, 엄지 씨 맞죠?
네.
<laughs> 팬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네.
네, 저 이거 안 할래요.
왜냐면 저희는 근데 잠시만요.
신비, 신비 씨.
세상에.
신비 언니.
저한테
아닌가요?
제가 제가 신비입니다.
네, 신비.
일 호 아니 저희가 다
네, 네. 제가 꽃을 드렸죠. 테이핑을 할 건데 이게 지금 팔찌예요. 그래서 지금 드린 철사를 팔에 한번 감아보시겠어요?
이거를요?
네.
팔목 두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이거 제일 두꺼우면 진짜 민망하겠다.
내가 제일 두꺼웠거든. 팔목 두꺼워.
그래서 이 동그란 이 매듭에 넣어서 예. 조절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사이즈만 체크하고 너무 길면 이 꽃가위로 좀 잘라줄 거예요.
쇽, 쇽, 쇽. 다 했다.
하셨어요?
네.
다시 살짝 빼보고 거기다가 팔찌를 할 거예요.
어떻게?
그 동그란 부분에다가
이, 이거 이 정도 하고 어떻게 남겨놓지? 아, 진짜. 됐다.
이러, 이 정도.
나는 팔목이 요 정도야. 잘라요?
네.
아, 나 이거 안 들어가.
이렇게 자른 다음에 조금만 자른 다음에 다시 풀게요.
네.
다시 푼 다음에 꽃을 거기다 감싼 후에 다시 아.
아, 나 이거 안 들어가. 어, 어느 정도까지 가요?
네, 그 정도 구부릴 수 있을 정도만 딱 좋아요.
이 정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해서 나중에 구부릴 거예요.
예.
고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거고 장미, 큰 장미 다 돌아갔나요?
네.
네.
아니요.
아.
이거 어떡할까요?
저도
그래서 작은 장미랑 큰 장미랑 그 팔찌에다가 이것만 하고 묶어줄게요.
응.
꽃 좋아하세요?
아니요?
네, 저 저희 엄마가 좋아해요.
좋아해요. 좋아해요. 저 꽃 안 좋아해요.
되게 좋아해요.
보는 거는 좋아해요.
꽃 좋아.
이걸 어떻게 저는 꽃, 꽃을 안 좋아하는 여자가 유일하지 않을까요, 제가?
향기로운 꽃.
음, 왜 안 좋아해요?
역시 어쩐지 남자 같더라.
<laughs> 꽃 벌레, 벌레가 많고.
<laughs>
어떻게 해요?
역시 예쁜가?
여기에다가 제가 드린 장미를 이렇게 대보고 그리고 작은 장미를 대봐요.
네. 이렇게 이렇게.
네, 그래서 밑에다 댄 다음에 이 하얀 테이프가 있어요.
네.
이걸로 얘가 이렇게 늘어나는 플로럴 테이프거든요. 늘어나야 접착 성분이 생겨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늘리면서 돌리면서 감싸주는 거예요.
아.
네.
해보실 수 있으시겠죠?
와, 전혀 모르겠다. 아, 늘, 이게 늘리면은 접착성이 생겨서.
음, 네네네. 그냥 있을 때는 그냥 테이프 같은데 <laughs> 어려운
테이프 꽁다리를 못 찾겠어요.
어, 그거를 그냥
아, 이거. 아, 이거 새거.
새 거 같겠네요.
그냥 다 감아요? 떼지지 않게?
떼지지 않도록
지켜줘 언제까지. <laughs> 역시 정은비가.
이렇게 해서 늘리면서.
아.
이거 앞뒤 없나요?
있, 아, 없어요. 없어요.
됐다. 다 했어요.
우리 버디 내가 이쁜 팔찌 만들어서 가상으로 채워줄게요. 언제까지 돌려요?
밑에 이게 끝날 때까지, 철사가 끝날 때까지
아, 난 또 같은 자리에 계속 돌리고 있었네.
밑으로 내리면서 쭉쭉쭉 하고 거의 다 돼갑니다. 다 되셨어요.
네.
그래서 잎이에요, 이거는.
네.
한번 이렇게 묶어줄게요.
아.
매듭에
아예 맨 끝까지 감아요?
어, 철사가 감춰줄 때까지. 그러면 끝!
끝이에요?
네, 간단하죠?
나 이런 거 안 맞아.
네.
그래서 아까처럼 다시 이렇게 해서 끝에를 넣고 이렇게 구부러, 구부러지게 해서 고정을 시킬게요.
저 이런 거 아주 잘 맞아요. 그러면 철사를 자릅니다. 네.
이러고 잘라요?
쪽쪽이네.
어. 아, 진짜 테이프가 붙었네? 이게 늘어나면 접착성이. 늘어나라! 야.
어? 방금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뭐였지?
이거 풀렸다.
두 번째 먼저 되신 분 어, 이걸로 한번 이렇게 묶어줄게요.
저요. 잘한다. <laughs> 이렇게
아, 네.
묶어요.
네.
어딜 묶지?
바로 밑에 연결 부분 철사가 좀 커버되도록 세 번째
어, 저도 했어요. 어, 어떻게 묶어요?
그냥 끈 묶듯이.
아, 방금 테이프 묶은 것처럼요?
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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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지.
한 번. 음.
이러고 잘라요? 안 잘려요?
어, 너무 길면 잘라도 돼요. 너무 길면 이렇게
저도 이 파리를 주세요.
다리가 어, 꼴찌라서 그런지 없었는데
내가 꼴찌네. 이것 봐요, 저 다 했어요.
아,
없어요?
<laughs> 잠시만요.
네. 잘했죠?
나는 끈이 짧아서 이렇게 한복 못 묶듯이 묶겠어.
예쁘다. 음, 예쁘다.
나는 새롭게 끈을 좀 묶어봤어.
나 왜 자꾸 꽃잎이 떼지? 아, 뭐야, 나, 나 꽃잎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꽃잎이 떨어져요.
이 부분을 이렇게 묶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네. 짠.
야, 잠깐만. 내 팔목을 내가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아. Oh my god. 아이, 들어가라.
아, 왜 찍어요? <laughs> 나 지금 완전 화내고 있었단 말이야.
왜?
나 계속.
됐다.
오! 됐어요? 네. 완성 다 됐어요?
저도 완성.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거를 매달고 저희는 브이앱을 하겠어요.
번창하세요.
됐다.
우와.
기념사진 한번 찍고 가십시오.
아, 네.
<laughs>
이쪽에 잠깐만.
네.
<laughs> 아, 왜요?
이제 셀카로 돌려주세요.
여러분,
다 돌려놔. 아, 돌려.
돌리는 거요?
오잉?
아니, 안 돼.
안 돼.